자, 이십이 년 고이 유월 이십육 번 제왕나비의 특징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narchy라는 단어는 원래는 이제 사회 시간에 배우는 우리가 군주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쓰는 군주라는 뜻인데요. 뭐 군주라는 말 또는 뭐 제왕이라는 뜻 쓰게 되는데 결국에 오늘 나온 제왕나비라는 것은 has 그냥 말 그대로 뭐뭐를 갖고 있다죠. 무엇을 갖고 있대요? 러블리는 여러분 좀 중요하죠. 형용사죠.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어, 아주 그런 밝은 밝은 계열의 색을 어, 갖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splashed on its wings만 묶어주실게요. splashed부터 wings까지 묶어서 컬러 수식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색깔이 아주 밝은 색인데 splashed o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디 어디에 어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되냐면 그 근데 요거를 아예 그렇게 해야겠다. 이거를 음 완전히 다른 뜻으로 그냥 쓰네. 스플래시의 원래 뜻을 안 쓰고 그냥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다. 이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만 묶으셔야 되고 이거를 얼룩무늬라고 했네요. 얼룩무늬로 된. 조금 이상하네. 왜 이렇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네. 스플래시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원래 이런 튀기다라는 뜻인데 지금은 완전 좀 우리가 잘 모르는 의미로 쓴 것 같습니다. 그냥 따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보면은 제왕나비는 가지고 있다. 아주 사랑스러운 예쁜 그런 밝은 색깔을 갖고 있다. 얼룩 무늬로 되는 혼자서 컬러를 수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its wings니까 나비의 날개, 여기는 이대로만 풀어주세요. 이거는 좀 애매하다. 그래서 이렇게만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 보게 되면 그러면 이제 이 날개는, 이 제왕나비의 날개는 또 뭘 가지고 있냐면 화이트 스팟이니까 흰 점들을 또는 반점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에? 아우터 마진이라고 돼 있죠. 아우터만 쓰면 바깥쪽이 되겠죠. 바깥쪽에 마진이란 단어만 써도 가장자리란 뜻이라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엣지의 동의어가 마진입니다. 여러분들. 가장자리 쪽에는 또 하얀 색깔 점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이구, 요런 단어들도 공부를 오랜만에 하겠네요. 우리가 원래 아는 단어가 있어요. behind라는 단어, 뭐뭐 뒤에란 뜻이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 있는 hind라는 단어도 그냥 뒤란 뜻이에요. 뒤, 뒤. 똑같이. 그러면 이제 요것도 뒷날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뒷날개 같은 경우는 are rounded라는 표현을 썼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뒷날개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수동태로 보기보다는 뭐뭐이다, 약간 둥근 형태이다. rounded. 그리고 이 뒷날개 같은 경우는 are lighter. 그러면 원래 lighter만 쓰면 더 가벼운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in color랑 같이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색깔, 색깔상 약간 엷다라고 가야겠죠. 더 엷다. 뭐보다는 front가 앞인 건 아마 아실 거예요. 앞에 있는 날개보다는 뒷날개는 또 색깔이 색깔로서 색깔로 봤을 때 조금 더 light한 느낌이다니까 약간 더 엷은 색깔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특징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몸통, 날개 얘기는 끝났으니까 몸통 같은 경우는 일단 색깔은 까만색이 되겠고 거기에도 어, 똑같이 흰 점들을 가진 그런 어떤 까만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자, 그리고 다음 이어서 보게 되면은 mother 어, butterfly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뭐 어미나비라고 그냥 해놨어요. 어미나비. 뭐 어미나비 같은 경우는 자, lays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삼 단 변화를 그래도 쓰고 가야죠. lay라는 단어의 삼 단 변화. 요렇게 뭐뭐를 두다 놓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건 원래 숙어인데 lay an egg 하면은 알을 낳다라는 아예 숙어로 바뀌게 됩니다. 알을 낳다. 그러면 지금은 요렇게 하나만 한 번에 가시면 되겠죠? 오직 한 개의 알을 낳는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다가 알을 낳냐면 underside라는 표현을 썼죠? 아래쪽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모모의 아래쪽에다가 알을 딱 한 개만 놓고요. 요거는 그냥 식물 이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Milkweed, milkweed의 잎의 아래쪽에다가 알을 낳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컴마 which가 나와 있지만 앞문장 전체 선행사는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알았냐? 뒤에 있는 hatch라는 단어 보이세요? 이게 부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앞문장 전체가 부화하는 게 아니라 이 딱 한 개의 그 egg, 이 알을 그냥 선행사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알은 부화한다. 숫자 앞에서 about은 약이었죠? 약 three to five days later니까 삼 일에서 오 일 이후에 부화를 하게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hatch라는 단어, 부화하다라는 요 단어도요. 수동태가 없는 동사예요. 자동사로만 쓰는 부화하다. 그대로 그냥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The monarch love to fly라고 되어 있는데 이 monarch라고 나와 있는 건 그냥 제왕나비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제왕나비는 love to fly니까 around까지 in까지 그냥 다 한 번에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어디 어디 주변에서 날기를 좋아한다 정도로요. fly around in을 한 번에 그냥 풀었습니다. warm sunshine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냥 따뜻한 햇살 주변에서 날아다니는 것을 좋아한다. 그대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활동하는 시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간단하게만 묶어주세요. March, from March through October니까 삼월에서 시월까지 쭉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all across니까 모모의 전역에서 정도로 풀어주시면 되겠죠. 미국 전역에서. Across, 여러분들 가로질러라는 이 단어를 지역에서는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을 테니까 저거만 놓고요. 그리고 이런 제왕나비는 cannot survive니까 뭐뭐로부터 사- 어, 생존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예전부터 팁으로 드렸었는데 survive라는 단어는 뒤에 from을 from이 있는 것처럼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없지만 있는 것처럼. 무엇 무엇으로부터 생존하다. 없지만 있는 것처럼. 자, 이런 제왕나비는 일단 기본적으로 cold winter temperature니까 말 그대로 추운 겨울 날씨로부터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Northern, Northern, 북쪽에 있는 state는 주나 지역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주가 맞는 설명입니다. 지금 미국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So 그래서 그래서 it very wisely, 그럼 여기서 it은 계속 제왕나비가 되겠죠. 제왕나비는 very wisely니까 매우 현명하게 migrate를 한다. 이주 이동한다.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되겠고요. From A to B는 자연스럽게 들어갔으니까 체크만 해주세요. From A to B. 그럼 Northern State니까 이 북쪽에 있던 있는 주에서 어디로? To the south니까 남쪽에 있는 주로 이동을 알아서 한다야. 자, 여러분들 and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동사 병렬입니다. migrate가 브이원이었고요. migrate가 브이원이었고요. 브이투는 hibernate라는 단어인데 잘 안 쓰지만 외우셔야 돼요. 동면하다라는 뜻이에요. 동면한다. 동면한다. 겨울철 겨울잠 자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제왕나비 같은 경우는 또 is the only insect라고 돼 있으니까 또 유일한 곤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관대 써주시고요. 어떤 유일한 곤충이냐면요. can fly니까 비행할 수 있는 유일한 곤충이고요. More than four thousand kilometers는 한 번에 가셔야 되겠죠. 사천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할 수 있는 또 유일한 곤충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어 그리고 to는 오늘은 방향성이에요. 어디 어디로? Warmer climate니까 더 따뜻한 기후 쪽으로, 더 따뜻한 기후 쪽으로 사천 킬로미터나 비행할 수 있는 또 유일한 곤충이다. 상당히 먼 거리잖아요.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제왕나비의 특징인데 뭐 재미는 없던 것 같고요. splashed만 여러분들 따로 무조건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얼룩무늬로 된. 왜 이런 뜻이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왜냐면 얼룩무늬는 이게 다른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요렇게도 그냥 쓰거든요. Spotted. 이것도 그냥 얼룩무늬가 돼요. 왜냐면 spot이 점이거든. 그래서 spotted라는 게 점이 막 찍혀 있는 거라 뭐 점박이라고도 하지만 얼룩무늬로도 쓰거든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